예, 기계를 처음에 받으시면은 이렇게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자, 후면부에서 이렇게 열면은 아답터가 이쪽에 있어요. 선으로 이렇게 해서 요 뒤로 해서 꽂으시면 돼요. 왜 이게 이렇게 안 해놨냐면은 벽에 붙이시는 분도 계셔서 이게 꺾어질까봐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냥 꽂으시면 돼요. 그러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이쪽에 보면 설명서가 있는데 양 조절하고 여러 가지 설명서들이 있는데 나중에 보시면 되고, 혹시라도 주무관님이나 담당자분 바뀌시면은 요 QR코드 찍으면 여기도 자세한 설명이 나오겠습니다. 아래는 소독제에 대한 내용이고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측은 양 조절하는 거예요. 분사량 조절. 이쪽 오른쪽으로 바짝 돌리면은 양이 많아져요. 성인들 두 손 흠뻑 적실 정도로 많아지고, 왼쪽으로 돌리면은 유치원, 유아들 사용할 수 있게 양이 적어지고요. 얘는 뭐냐면은 자동으로 배출하는 노즐 청소를 해주는 타이머예요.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끝으로 두시면 2시간에 한 번씩 얘가 자동으로 노즐 청소를 해서 노즐 막힘이라든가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소독제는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2리터인데 2,000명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압력 센서라서 얘는 소독액이 있냐 없냐를 구분하는 거고, 자, 처음에 받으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뚜껑을 빼서 이 안에다가 넣고 이 뚜껑을 채우시면 그냥 끝이에요. 자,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앞에를 보시면 처음에 연결을 하고 이쪽 이제 앞에로 보시면은 빨간불이 들어와 있죠. 이건 소독액이 떨어지면 빨간불이 들어와요. 아까처럼 소독액이 있다. 그럼 파란불이, 이거는 그러니까 소독액이 떨어지면은 한 100명 정도밖에 못 쓴다 그러면은 빨간불이 들어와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처음에는 호스가 비어 있잖아요. 쇠통에 연결해서 이 빨간 버튼이 있어요. 빨간 버튼 요거를 좀 길게 누르면은 들리시죠? 그래서 끌어올린 버튼이에요. 자동으로. 그래서 한번 끌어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얘는 상시 전원을 켜놓으시면 돼요. 전기세 얼마 안 먹어요. 한 달 내내 켜도 1,000원도 안 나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센서는 발열 체크란 센서는 요 화살표 밑에 중앙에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밑으로 하거나 하면은 정확히 안 잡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확히 재시려면은 가운데 위로 요렇게 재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빨리 해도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시고, 손 소독제는 이산화 염소 계열은 쓰시면 안 돼요. 타비오는 비타손, 비타민 들어간 비타손이라는 식약처 인증 의약외품만 사용합니다. 요것만 유념하시면 됩니다.